안녕하세요. 서리 LD입니다. 제가 오늘 모험을 돌아서 보석 65개를 받았는데요. 이거 펫을 두 번 뽑아보겠습니다. 게다가 레이드, 이거 뽑고요. 레이드 장비 선택권을 받았는데 약점 공격을 뽑아주겠어요. 셰인한테 껴줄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셰인을 선택해서 셰인 장비를 첫 번째 거에다 이렇게 딱.
섬멸 완료.
그 다음 강화. 이거 껴주고요. 이거 넣어주고, 이거 넣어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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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줄게요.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 다음 희생 쓸모없죠. 이거 넣고, 이거 넣고, 이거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바로 플러스 5강! 찍고요. 이거 바로 갑니다. 이렇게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요걸 이렇게 딱 하고요. 상점에 가서 펫을 두 번 뽑을게요.
필요한 것만 말해봐요. 다 있어요.
자, 새로운 펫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성 펫을 얻으면 펫 소환권을 하나 더 준다 그래요. 뽑아볼게요.
모자가 크다. 무시하지 마.
새로운 펫이 나오긴 했는데 삼성이네요. 자, 다시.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!
어디로 가는 거야?
다음에 또 다시 올릴게요.